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로 피피티 바로 준비해주세요. 말씀드릴 게 많아가지고 바로 피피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갑을 발표하겠습니다. 사실 피피티 준비하면서 놀랐어요. 다른 분들 봤는데 저만 이렇게 사진을 대빵만하게 <laughs> 해놨더라고요. 좀, 아, 저는 그 지갑의 스피치를 맡게 된 서울랩스의 남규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현재 서울랩스에서 전략기획과 서비스 기획을 맡고 있고요. 어, 제가 포잡입니다. 포잡. 한국 라틴문화협회와 큐블록 스튜디오의 디렉터로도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서울랩스에서 준비한 이 사슬 블록체인 준비를 하느라고 거의 잠을 못 잤습니다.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성대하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저는 이제 과거에 블록체인 서비스 기획 쪽을 굉장히 오래 진행했었는데요. 이전에 기획한 어, 스무 개 이상의 중앙화와 탈중앙화 월렛들이 현재 다양한 서비스에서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서울랩스에 와서 전략기획과 서비스 기획을 맡으면서 첫 번째로 진행한 이 프로젝트가 바로 지갑이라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지갑은 굉장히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어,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의 퍼즐 조각이 맞춰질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사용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한 단계씩 거대한 퍼즐이 맞춰지는 지갑 프로젝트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갑을 기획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지갑이 중앙화와 탈중앙화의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대한 결정 사항 중 하나였습니다. 이 부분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기업 그리고 지갑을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공감하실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갑을 사용하면서 중앙화 월렛 혹은 탈중앙화 월렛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중앙화와 탈중앙화 고민 앞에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쉽게 선택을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서울랩스 또한 중앙화와 탈중앙화 사이에서 정말 많은 의견이 있었습니다. 뭐 하루에 막 열 시간씩 이 탈중앙화네 중앙화네 해가지고 회의도 계속 진행하기도 했고요. 방향성에 있어서 중앙화와 탈중앙화의 선택에 있어서 틀렸다는 건 없는 것이 저희의 결론이었습니다.
지갑이 이제 중앙화와 탈중앙화의 단순한 선택을 내리지 못한 이유는 저희가 앞으로 계속 출시될 방대한 양의 프로젝트들이 그 출발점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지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갑이 과연 어떤 방향성으로 나갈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저희가 내렸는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갑은 사슬 네트워크 완벽한 탈중앙화 신념이잖아요. 그 모토에 따라서 웹쓰리 월렛으로 첫 번째 퍼즐을 맞춰 나갑니다. 지갑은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탈중앙화된 시스템을 지향하는데요. 사용자가 자신의 보안 키를 직접 관리하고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안전하게 저장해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안과 프라이버시 역시 지갑이 주목하고 있는 어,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안전한 transaction 보장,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보안키에 액세스할 수 있고요. 투명하고 안전한 관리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지갑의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투명성과 변경 불가능성은 데이터 위변조에 대한 우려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smart contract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서 탈중앙화된 프로그램에 직접 액세스하고 다양한 생태계에서 자산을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기술이 사슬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완전한, 완전한 탈중앙화를 추구하게 되는데요. 서울랩스의 첫 번째 키워드로서 웹쓰리 월렛, 지갑, 이것을 기획함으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수준의 탈중앙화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아, 이런 방향성과 목표들은 지갑을 더욱 효과적이고 혁신적으로 만들기 위한 서울랩스의 노력과 열정의 결과물이 될 것인데요. 이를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웹쓰리 월렛 경험을 제공하고 블록체인 생태계의 발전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말씀드릴 텐데요. 서울랩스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탈중앙화 월렛인 지갑은 이제 한국어로 풀어보면 자신의 소유물을 보관하는 곳을 의미합니다. 이 의미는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의미에 따라서 지갑의 브랜드 디자인에 있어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이 핵심적인 가치를 강조하고자 제가 디자이너를 들고 갔는데요. 저희 그 서울랩스의 메인 디자이너이신 문님께서 작업을 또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지갑의 로고는 블록체인을 의미하는 사슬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갑의 첫 글자인 G를 융합해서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사슬의 블록체인 핵심 개념인 분산화 연결을 상징하고요. 또한 G는 지갑의 독창성과 혁신성을 나타냅니다. 로고의 색상을 보시면은 보라색과 파란색이 약간 은은하게 그라데이션으로 나와 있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보라색은 왕족과 부를 상징하는 색인데 고품격과 신뢰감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고요. 파란색은 안정과 신뢰를 나타내는 색으로 창의성과 혁신성을 강조시켜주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지갑 브랜드 디자인은 간결하면서도 음, 약간 섹시한 느낌? 그리고 어, 예, 샤프한 느낌, 이 느낌을 주려고 조금 어필을 했습니다. 이는 지갑이 제공하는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 경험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지갑 브랜드의 디자인적인 특징은요, 블록체인과 탈중앙화의 핵심 가치를 전달하고 고품격, 신뢰, 창의, 혁신, 매력을 담고 있어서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전달하게 되고요. 간결하면서도 샤프한 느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섹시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안전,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사용 경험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요, 디자인 특징을 통해서 지갑이 사용자들에게 블록체인 지갑으로서 안정성과 독창성을 전달하고 더 넓은 사용자들을 많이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갑의 웹페이지 디자인입니다. 아직은 뭐 웹페이지가 나와 있진 않은, 구현되어 있진 않은 상태인데요. 지갑은 사용자들이 언제 어디서나 웹과 모바일을 편하게 넘나들면서 지갑을 이용할 수 있도록 주의 깊게 기획되었습니다. 초기 버전부터 모바일과 웹을 모두 신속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갑의 목표는요, 사-, 사용자분들에게 최적의 경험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그 업데이트를 통해서 웹 버전과 모바일 버전, 어, 이 두 가지에 접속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지속적으로 향상시켜 나갈 것입니다. 사용자들의 편의를 고려해서 디앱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고요. 이런 업데이트는 사용자들에게 보다 더 편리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해서 지갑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웹과 모바일의 시너지를 통해서 사용자들이 어떤 플랫폼에서도 일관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이로 인해서 지갑의 사용자들에게 편의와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혁신적인 웹쓰리 지갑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웹페이지를 굉장히 많이 그려놨는데요. 지금은 이제 개발 단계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갑은 빠르면 십이월, 늦어도 내년 상반기 중에는 오픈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초 버전의 지갑과 이미 기존에 많이 알려져 있는 웹쓰리 월렛과의 가장 큰 차별점은 user interface와 user experience에 있습니다. 유아이와 유엑스의 포커스를, 가장 중요한 포커스를 맞춰서 지갑을 사용하고자 하고 지갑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지갑에 접근이 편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이 사용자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까? 이 부분에 가장 포커스를 맞춰서 어, 기획을 했습니다. 지갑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지갑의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갑을 사용하는 여러분들을 이제 계속해서 다양하고 효율적인 기능이 추가되는 새로운 웹쓰리의 기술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지갑의 최종적인 목표는요. 웹쓰리 지갑에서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모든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마지막 목표입니다. 지갑의 미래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로드맵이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 측면에서 혁신과 발전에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죠. 앞으로 지갑이 제공할 다양한 내용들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양한 블록체인과의 호환성 강화가 되겠습니다. 초기 버전에 지원하는 지갑에서 지원하는 코인은 사슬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점차적으로 연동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다양한 디지털 자산, 여러 가지 자산들을 지갑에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또 있는데요. 잠시 후에 multi-chain 파트를 통해서 심화적인 부분을 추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안 강화, 그리고 사용자의 지갑의 관리에 대한 고려인데요. 네, 웹쓰리 지갑을 이용하면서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고찰, 해당 지갑들, 해당 지갑을 어떻게 관리하면은 유저들이 정말 편리하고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가장 초점을 맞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잠시 후 비밀키와 계정 관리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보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경험과 지속적인 업데이트 향상입니다. 지속적인 사용자 피드백과 수렴을 통해서 지갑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사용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의 혁신과 편의성을 중점으로 고민해서 사용자들이 지갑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측면에서 혁신과 발전을 통해서 지갑은 사용자들에게 보다 강력하고 다양한 웹쓰리 지갑 형태를 제공하고 블록체인 생태계 지속적인 성장에 기여를 할 예정입니다. 네, 바로 나오네요. Multichain입니다. Multichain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이 연결된 형태를 의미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어, 위아래로 나눠져 있죠. 위쪽이 현재의 multichain 생태계로 보시면 됩니다. 뭐, 이론적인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각 블록체인이 독립적인 네트워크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에 이제 자산 이동이 어려운 한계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극복하고자 나온 부분이 바로 multichain이 되겠습니다. Multichain은 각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유지하면서 자산 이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서 블록체인 생태계를 확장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부분에서 큰 기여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multichain에서는 가운데 보시다시피 bridge가 필요한 부분이 이게 필요한, 필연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뭐 대부분의 블록체인, multichain에서 이렇게 bridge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bridge는 체인 간의 자산을 이동시켜주는 기술인데 추가적인 시스템 개발이 필요한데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개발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핵, 이 bridge가 해킹의 주요 타겟이 될 수 있는데 이 취약점 하나로 전체 모든 생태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bridge를 이용할 경우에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 부분 또한 뭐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자, 아랫부분이 저희 사슬 생태계에서 사용하는, 어, multichain이 될 텐데요. 지갑에서 사용하는 사슬의 multichain 네트워크 기술을 이제 사슬의 multichain 네트워크 기술을 지갑에 도입을 할 예정인데요. 사슬에 multichain connected transaction 기술이 있습니다. 어, bridge 없이도 onboarding 단계에서 직접적으로 거래가 가능한 방식이 이제 지갑의 multichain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해당 기술은 bridge를 사용하지 않고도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자산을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중간 시스템 없이 직접 거래가 가능하고요. 이를 통해서 생태계 간에서 효율적인 자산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음, 더불어서 이 기술은 보안과 효율성을 고려했을 때 사용자의 경험을 굉장히 향상시켜주는, 향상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술은 사용자들에게 안전하고 효율적인 그런 블록체인 경험을 제공함, 제공함으로써 지갑은 물론 사슬 블록체인 생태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갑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보셔야 되, 되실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소울바운드 토큰입니다. 에스비티라고 하는데요. 혹시 이 자리에서 소울바운드 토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손 한 번만 들어보시겠어요? 에스비티 들어보신 적 있으신 분? 거의 없으시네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소울바운드 토큰의 개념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비텔릭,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텔릭의 홈페이지의 논문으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최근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언급되고 어필되는 내용 중 하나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먼저 소울바운드 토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혼 결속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소울바운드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 위에 주황색 바로 밑에 소울바운드라고 적혀 있는데요. 소울바운드는 영혼 결속이라고 하고 한국에서는 귀속이라고 하는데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저도 겜덕후 출신인데 이 그 비텔릭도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해당 아이템이, 아이템이 드랍이 되면은 이 해당 아이템이 캐릭터에 바로 귀속이 됩니다. 귀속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는 다들 아실 텐데 한번 이 캐릭터에 장착이 되는 순간에 다른 사람들한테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토큰에 적용을 시켜서 거래가 불가능한 토큰을 발행하고 해당 지갑에 귀속하는 것을 에스비티, 소울바운드 토큰이라고 하는데요. 발행자를 제외하고는 거래나 이동이 불가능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꿔 말해서 엔에프티인데 거래가 불가능한 엔에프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요. 제가 에스비티를 접하면서 사슬에서 에스비티를 어떻게 적용시키지 했는데 사슬에 에스비티가 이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구현이 되어 있어요. 이 거래 불가한 에스비, 그 엔에프티인 소울, 소울바운드 토큰이 사슬에 이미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 소울바운드 토큰 어떻게 거래 불가능한 엔에프티가 어디에 활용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이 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엔에프티를 거래해야 되는데 나한테만 온다고? 이걸 대체 어디다 써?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서울랩스가 에스비티를 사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지갑에 첫 번째로 적용할 에스비티 방식은요, 계정 및 보안 저장 방식이 되겠습니다.
탈중앙화 지갑을 사용하는 이제 사용자분들이 가장 많이 겪어봤을 일 중 하나인데요. 지갑 분실입니다. 웹쓰리 사용하면서 보안키 잃어버려가지고 지갑 복구 못하신 분, 저 포함 저도 있었고요. 거의 지갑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겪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지갑을 분실하는 사태는 지갑을 한 번도 분실한 사람을 찾는 게 더 힘든 일이 될 겁니다. 기기를 변경한다거나 앱 오류로 인해서, 혹은 내가 적어놨던 복원 문구, 니모닉을 잃어버렸어. 어, 그런 분들이 디지털 자산이 이미 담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갑을 분실해서 내 자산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어, 서울랩스는 지갑 계정을 에스비티 형식으로 onboarding 기술, onboarding하는 기술에 대한 특허를 현재 출원해 놓은 상태입니다. 국제 특허까지 출원을 신청해 놓은 상태이고요. 이 기술은 에스비티를 암호에 담아서 블록체인상에 onboarding하고 지갑을 불러올 때 에스비티에 암호를 입력해서 지갑 정보를 불러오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나중에 저 서울랩스 홈페이지나 지갑 홈페이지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서울랩스는 에스비티 보안, 보안 방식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갑에 탑재시킬 예정입니다. 또한 이미 사슬 네트워크, 네트워크에 구현되어 있는 에스비티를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도 추가 특허를 내고 여러분들께 공유할 예정입니다. 아, 이 부분은 거버넌스, 뭐 혹은 신원 인증, 투표, 공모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에스비티를 주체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지 특허를 냈다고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만 눈을 감고 이 부분만 보지 마시고요. 에스비티에 대한 영역을 여러분들도 넓은 시야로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비티에 관심이 있는 기업과 개, 개발자분들, 그리고 서, 사슬과 서울랩스와 함께 에스비티의 수많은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분들이 서울랩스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다음은 토큰 minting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지갑의 토큰이 발행이 됩니다. 지갑 토큰은 지갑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사용자분들이 보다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지갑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발행될 예정입니다. 지갑 토큰은 지갑의 확장성과 발전성을 목적으로 발행을 하고요. 서비스 기능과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는 데 지속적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코인과 신규 발행된 토큰 거래를 추가하고 엔에프티 발행, 이런 관리와 같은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고요. 지갑 내에 설정된 새로운 국제 특허를 출원하거나 개발자들이 지갑과 연동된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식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발행은 뒤쪽 시스템 부스에 있는 폴 씨티오님이 진행하실 예정인데요. 혹시 화면 준비되셨을까요? 발행을 지금 실시간으로 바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발행을 시작해 주세요. 네, 지갑은, 어, 토큰 발행량은 십억 개로 발행될 예정이고요. 심볼은 지아이지, 지그로 발행될 예정입니다. 지갑은 지갑 토큰을 활용해서 관련 프로젝트나 개발에 참여하고 싶은 개발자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추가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갑 토큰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공모하고 선정된 프로젝트에는 지갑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갑 토큰을 사용자와 개발자가 모두 참여하고 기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만들겠습니다. 네, 발행이 완료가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바로 익스플로러를 통해서 발행된 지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ntract 주소를 넣어서 현재 토큰이, 네, 토큰 정보가 바로 나오네요. 네, 이 자리에서 지갑의 토큰이 정상적으로 발행되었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지갑 토큰은요, 지갑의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고 웹쓰리 생태계의 발전에 기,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갑 토큰이 미래에 다음과 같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용자 보상과 확대에 추가적인 사용이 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보상을 사용해서 사용자들이 지갑을 사용하도록 유도하고 지갑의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데 기대할 것으로, 네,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발행된 토큰에 대한 token economy는 추후에 지갑의 출시 일정에 맞춰서 홈페이지와 여러 가지 서울랩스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사슬 블록체인 컨퍼런스 통, 컨퍼런스를 통해서 지갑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갑은 단순한 기술 발전뿐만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많은 비전과 가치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프로젝트입니다.
어, 물론 이 자리에서 거대한 지갑의 모든 퍼즐을 보여줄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지갑의 프로젝트의 퍼즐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방향성 정도는 함께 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공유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찾아올 웹쓰리 세계의 지갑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시작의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세대 블록체인 새로운 시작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요. 어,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갑 출시와 함께 여러분들이 함께 사용해 주시는 이 부분이 프로젝트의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지갑이 여러분의 디지털 여정에 더 큰 가치와 풍요로움을 선사하길 기대하면서 이 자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